안녕하세요. 조은길입니다. 제가 이번 방학 기간 동안 맞춤형 교육과정을 지원했던 이 맞춤형 교육과정 학습관리 시스템을 좀 대폭 좀 수정을 하고 또 보완을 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1쿼터부터 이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우리 별무리 학교가 하고 있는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거에 대한 설명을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름은 저희가 이제 별무리 학교 학습관리 시스템이라고 했고, 이제 영어로는 이제 BLMS, 별무리 Learning Management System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흔히 Learning Management System은 학교들마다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별무리 학교는 특별히 학생들이 수업을 개설할 수도 있고 신청할 수도 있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이러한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인 구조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저희 이제 맞춤형 교육과정 내에는 세 주체가 있어요. 먼저 이제 학생이 있고, 그리고 멘토가 있고, 어드바이저가 있습니다. 학생이 학교 교육과정을 작성을 하는 데 있어서 학습 계획서와 시간표를 작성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습 계획서를 작성을 하기 위해서 먼저 어드바이저와 상담을 하겠죠. 어떤 시간표, 그러니까 한 쿼터 동안 진행될 여러 가지 수업들이나 이런 것들을 어떠한 개념을 가지고 작성을 해야 할지 어드바이저와 상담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어드바이저는 학생과 상담을 하게 되고 그것들을 각 멘토 선생님들과 또 의견을 교환을 하겠죠. 오프라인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고 학생도 어드바이저 교사와 상담한 이후에 멘토 선생님을 찾아가서 여러 가지 학습에 대한, 그리고 본인이 수강할 수강 과목에 대한 그런 설명들을 듣고 또 의견을 공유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프라인으로 이야기들이 나누어진 상태에서 학생은 이 BLMS 시스템을 이용해서 학습 계획서를 작성을 하게 되고요. 이 작성한 학습 계획서를 멘토는 확인을 하고 점검을 한 이후에 승인을 해주게 됩니다. 그럼 승인을 한 이후에는 학생이 본인이 작성한 학습 계획서 또는 멘토가 작성한 학습 계획서를 신청을 하고 그거를 자신의 시간표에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표에 등록을 한 이후에 모든 학점과 시간표가 다 완성이 되면 어드바이저가 최종적으로 승인을 해주면 학생의 한 쿼터 수강 신청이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원하기 위한 프로그램이 별무리학교 학습관리 시스템 BLMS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 사이트의 기본적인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각 영역들이 어떻게 동작하고 작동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